백두산 북파코스 설명입니다. 북파코스의 특징은 천지 근처까지 차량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비교적 접근이 쉬운 코스입니다. 이런 이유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찾습니다. 북파산문에서 여권과 입장 큐알코드를 준비하세요. 입장 후 사십오 인승 버스에 탑승합니다. 오십 분 정도 이동 후 봉고차 삼거리에서 십이 인승 봉고차로 갈아탑니다. 봉고차를 타고 이십 분 정도 올라가면 천문봉 주차장에 도착합니다. 하차 후 십 분 정도 계단을 올라가면 백두산 천지를 바로 만날 수 있습니다. 북파코스에서 만나는 천지의 특징은 바위 틈 사이를 통해 보이는 매력적인 천지입니다. 천지 감상 후 천문봉 주차장에서 봉고차를 타고 봉고차 삼거리로 갑니다. 여기서 대형 버스로 갈아타고 십 분 정도 가면 온천지대와 비룡폭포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온천지대 입구에는 온천물로 삶은 달걀을 판매하니 기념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온천지대를 지나면 비룡폭포를 만날 수 있는데 그 웅장함은 가슴을 뻥 뚫리게 할 만큼의 임팩트가 있습니다. 온천지대와 비룡폭포 관광을 마치셨다면 다시 대형 버스를 타고 봉고차 삼거리에 있는 식당으로 이동 후 점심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. 메뉴는 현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이렇게 모든 관광을 마치고 사십오 인승 버스를 탑승 후 처음 들어왔던 북파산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백두산 천지를 만날 수 있는 가장 편한 북파코스. 꼭 맑은 천지를 만나세요.